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환타TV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정부에서 로봇과 방산을 국가 첨단 기술 분야로 새롭게 투자를 한다고 25조를 추가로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로봇과 방산, 예, 이런 친구들한테 투자를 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신약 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한올바이오 파마가 뭐 릴리? 일라이 릴리랑 그 뭘 했대요. 그래서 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D&D 파마텍 얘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뭔가 일이 터지기 전에 이렇게 오름세가 되어 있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자리를 잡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지, 그냥 오르는 건 없어요. 다 차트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난리 치고 뭔가 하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해놓고 움직이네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주 움직이고 방산주 움직이고 로봇주 움직이고, 그리고 제일 그냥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뭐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 제일 개별적으로 움직인다고 하는 친구가 누구였냐면, 안 움직였는데 일성건설? 이거는 잘못된 정보네요. 그리고 테슬라도 움직이고 환율이 많이 움직여서 좀 우려를 많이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장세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캐리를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10만 9천 원을 찍었습니다. 이제 얼추 찍을 거 다 찍은 것 같은데 아직 한 방 더 남은 것 같아요. 불꽃쇼가 화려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좀 더 화려하게 나오면 끝날 것 같아요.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고 있는데 이 터지는 게 그냥 그 월등하게 터져야 다 털어먹고 튀었다 뭐 이런 느낌이 있을 텐데, 그러기에는 너무 무겁고, 네, 그러기엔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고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나, 둘, 세 개, 3일 쉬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상승세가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남들이 아무리 뭐 경제가 이상하다, 뭐 어쩐다, 뭐 환율은 오르는데 이게 뭐 정상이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온갖 개소리를 떨어져 껴도 지수는 오를 것 같습니다. 뭐 폭락론자들이 떠들어 제끼는 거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폭락론자들이 연초에도 야 이거 봐라, 이거 맞냐, 이것도 다 그냥 죽었다, 이게요 한국 국내 주식을 왜 하냐, 좀 어쩌고 저쩌고 막 난리치고 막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올랐고요. 걔네들이 떠들 때마다 올랐습니다. 물론 하락도 이렇게 있었죠. 이때 아마 난리였어요.
연초에는 지금 사놓으면 뭐 100% 이상은 오를 거예요, 뭐 이렇게 난리쳤는데 지금 78% 올랐고요. 아직 100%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더 오를 자리가 충분히 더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더 올라갈 걸로 보고 있고요. 에스피시스템즈는 얘는 일봉이 아트하게 예쁩니다. 이 앞에 있는 거래량 있는 터진 봉들도 다 먹어치웠고요. 그리고 횡보한 구간도 다 잡아먹었어요. 이 밑에 있는 구간 이 부분도 다 잡아먹었고요. 이미 뚝 올라섰고 위에도 뚫었고 거래량 나올 거 나왔고요. 도망갈 사람들 다 도망갔겠죠. 흔히들 얘기하는 내가 팔면 올라간다의 정석의 자리에 딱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흔든다고 치더라도 요 앞에 있는 그림들처럼 흔든다고 치더라도 이런 상승세가 쭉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칠 수 있는 자리가 12,900원짜리 10% 이상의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는 방송에 요나에 등장을 했는데 하루 쉬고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이번에는 더 확실하게 찔렀습니다. 이 앞전 고가를 살짝 돌파하지 못한 그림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형주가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이 충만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하루 쉬었고요. 그거를 상쇄하는 이제 양봉이 터졌습니다. 오히려 더 찔러놨어요. 위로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엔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오늘 로봇주 애들이 달리기 했는데 아까 아침에 그 단타를 티로보틱스로 했거든요. 근데 이놈 새끼, 이 종목이 아침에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려고 여기서 6% 하다가 빼고서 제일 괴롭히다가 이제 올라가요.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는데 얘는 이미 넘어선 상황이고 이 앞전 고가의 자리를 이제 찔러서 넘어섰으니까 더 가야지 이런 느낌이었다면 두산 로보틱스는 아직 덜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너 찔리긴 찔렀는데 그 위에 안착을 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올라갈 자리가 더 많이 나와 있다는 얘기겠죠. 83,000원까지 찔러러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네요. 83,000원이면 한 7, 8% 정도 이상 달리기를 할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이 이상으로 달리기를 할 것 같은데 바로 딱 찍고 빠질 자리가 여기고요. 그러니까 이 분봉에서 이제 막 사부작 사부작 하다가 사부작 사부작 하다가 오 오르고 빠진다 하는 자리가 여기 83,000원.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죠. 시작하고 와 오른다 83,000원 딱 찍고 빠지고 이렇게 또 하다가 좀 괴롭히다가 올리는 그런 그림인데 두산 로보틱스가 일단 83,000원 자리에서는 딱 찍고 살살 괴롭히고 빠지다가 다시 오르는 그런 그림이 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유일로보틱스도 마찬가지 똑같은 그림을 그려주고 있어요. 얘나 얘나 뭐 대동소이한데 두산이는 요 괴롭힌 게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약간 더 이제 움직임이 격할 것으로 보이고요. 유일이도 마찬가지로 1,000억이 터졌고 거래대금도 빵빵한 친구고 넘어가기도 충분해 보이는데 일단 두산이가 조금 더 예뻐서 두산이를 골랐어요. 삼성전자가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수는 오르고 있고 코스닥도 힘내고 있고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다음 달 장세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